네, 여러분의 지금 글로벌 광주 방송, 나우인 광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올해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100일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남은 기간이 수능의 성패를 좌우할 텐데요. 어떤 학습 전략이 필요한지 오늘은 광주광역시 교육청 진학팀 정훈탁 장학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 보겠습니다. for the second part of our program today we will be discussing the college scholastic ability test which is commonly known as the Sunung, and this year Sunung is not fewer than 100 days away so the remaining period will undoubtedly determine the outcome of the whole exam so what kind of learning strategies may be essential at this stage we will be discussing more in detail with mr hun tak tong the senior supervisor with the college guidance team 에또 광주 메트로폴리탄 오피스 오브 에듀케이션, 장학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은탁입니다. 예 지난번에 저희가 뵀었는데 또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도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수능이 채 100일이 남지 않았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올해 수능 얼마나 남았나요? 올해 수능은 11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정확히 92일 남았습니다. 와, 너무 저도 이렇게 들으면서 너무 심장에 떨리는데 우리 수능 수험생들과 부모님들은 얼마나 떨리실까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 수능 수험생들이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될지 그것도 좀 궁금한데요. 예, 광주 고3 학생 수를 기준으로 하면 올해 14,275명으로. 전년도 대비 1,103명이 늘었고 오. 전국적으로는 47,000명 정도 늘었습니다. 네네. 졸업생은 9월 모의평가 광주 지역 접수자 기준으로 2,209명인데 기존 수능 접수 현황을 고려할 때 실제 수능에서는 광주 기준 4,000명 이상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따라서 광주 수능 지원자는 올해 만 팔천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전국적으로는 오십만을 훌쩍 넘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올해 이렇게 수험생 수가 크게 는것 같은데 이게 뭐 매년 있는 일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경쟁심화도 좀 심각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좀 이게 실제 입시 전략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네, 올해 대입은 이천칠 년생 황금돼지띠가 고삼이 되면서 음. 수능응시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렇군요. 어, 작년보다 광주만 1,103명, 전국적으로 47,000명이 만 늘었거든요. 예, 예. 이 영향을 받으면 대학입시에서 합격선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그리고 또한 정부가 의대 정원을 원상 복귀시켰잖아요. 그렇죠. 졸업생 응시자는 전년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상위권 졸업생들이 수능시험에서 1등급 4%를 차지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가 보통 불수능, 물수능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과도 좀 관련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 연관이 되죠. 어, 그렇다면 네. 이번에는 불수능인가요? 불수능일까요? 이게 이제 물부를 가리지 않는 수능이라고 해요. 저... <laughs> 그런데 상위 변별력을 갖추고 음. 어렵지 않은 수능을 출제하기 위해서 킬러 문항을 배제하고 아. 그 문항별로 어 난이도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예. 어 적절한 수준에서. Uh -huh. so again we are talking about this college scholastic ability test and this is examination on detail to be exact will be held on thursday which is the 13th of november so as of today precisely speaking there are 92 days that are remaining but what is interesting as for this exam is that the number of the candidates has greatly exceeded compared to the previous year. So, the number of year three high school students in Guangzhou, based on that, they have about 14,000 candidates. But this is an increase of 1,000 compared to with last year. And nationally speaking, the figure has risen to roughly about 47,000. And so, when we are talking about a marked increase in these candidate numbers, this is also likely to affect the competitive landscape and the admission strategy because this year's intake includes the so called the Golden Peak cohort that were born back in the year of 2007. And they have driven a significant rise in the candidate numbers. And compared with last year, again, Guangzhou has seen about 1,100 more candidates and the nation a whole, about 47,000 cases. And as a result of this, there are admission cutoff scores which are expected to rise as well. and in addition the government's recent decision to restore the medical school quota this is by about 1500 and this places me a n the graduate examinees numbers will remain as last y a s levels as well 자 그렇다면 지금 저희가 물불 가리지 않는 변별력을 갖춘 그런 수능이 될 것이다라고 설명을 해 주셨는데 조금 더 들어가서 올해 수능의 특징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수능 시험은 기존대로 국어와 수학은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을 유지하고 영어와 한국사는 절대 평가이고요. 탐구 영역은 사회 탐구와 과학 탐구 중에서 최대 두 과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음. 고삼 수험생들은 안전 안정적인 수능 등급을 확보하기 위해 더욱 철저히 수능 시험을 대비하기 바랍니다. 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수험생들의 특징 좀 살펴볼게요. 최근 이 상위권 자연계열 학생들의 사회탐구 과목 선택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걸 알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자연계열인데 사탐런, 이른바 사탐런이라고 하는 이 변수가 좀 어떻게 작용할지도 싶어요. 작년에 등장해서 올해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긴 합니다. 네. 기존에는 대학에서 과학탐구 필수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맞아요. 어, 예를 들면 우리 대학은 반드시 과학탐구 두 개를 선택해야 한다처럼요. 네. 그런데 작년부터 과학탐구 필수 기준을 폐지하는 대학이 많이 늘었습니다 오. 어~ 그러니까 어~ 과학탐구 과목보다 예. 과학탐구가 상대적으로 어려운데 상대적으로 더 쉬운 사회탐구 선택자가 늘어나는 이른바 사탐론 자연계열학과 지원자가 수능에서 사회탐구 과목을 선택하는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 사회탐구 응시자가 증가해서 과목별 표준점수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옛날 말로 문과, 이과 우리가 이렇게 나눴었잖아요. 그래. 예. 문과 친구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서울에 있는 어떤 대학은. 정시, 수능으로만 뽑는 전형에서 80% 이상이 예전 말로 하면 이과 학생이 입학하게 된 겁니다. 아 이거 뭐설 자리가 없잖습니까 이때는 이런 데 휘둘리지 말고 네. 자기가 선택한 감옥에서 음. 가장 좋은 점수를 받겠다라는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됐든 나는 내 길을 간다. 맞습니다. 내 예. 선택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자. 예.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앞으로 92일이 남았지요. 딱 오늘 포함해서 92일 이렇게 저희가 이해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교과 학습 전략이 있다면 그걸 좀 만들어 볼 수가 없겠습니다 특히 이 선택과 집중 지금은 정말 집중을 해야 할것 같은데요 어떤 조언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어, 그렇지 않아도 우리 그 광주시 교육청에서는 각 학교에서 진학 지도를 담당하는 진학 부장들이 있어요 예, 예. 광주 진학 부장 협의회와 함께 과목별 학습 전략을 발표를 했었어요 오. 그것을 제가 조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국어는 EBS 수능 연계 교재에 있는 문학 작품과 독서 지문의 유사 연계율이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정교하고 복잡한 선지를 배치해서 평이하게 정답이 도출되지 않은 문항들이 많으므로 선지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수학은 객관식보다 주관식이 보다 쉽게 출제되고, 상위권 선별을 위해서 변별도 높은 문항에 대비합니다. 으흠. 특히 연상 과정이 복잡한 문항들이 있으므로, 문제풀이에 효율적인 시간 배분이 필요합니다. 네. 영어는 작문의 지문을 활용해 독해 난이도를 조절하고 변별력을 갖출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학생들이 까다로워하는 문장 삽입 문항에서 선지 분석력을 갖추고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네. 그리고 탐구는 과목별로 요구하는 중요한 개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별도로 제시된 자료, 그림이나 도표를 활용해 활용한 문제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합니다. 음. 사회 탐구는 보기를 통해 제시된 보충 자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중요하고 과학 탐구는 과학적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특히 계산에 실수가 없어야 한다라는 게 우리 광주 진학부장 협의회에 공통된 의견입니다. 얼마나 지금 우리 수능 수험생들이 이 말씀을 이렇게 꼼꼼하게 들으려고 할지 우리 학부모님들도 잘 듣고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상 이게 저희가 지금 오늘 8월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8월, 9월 그리고 10월 이후 이렇게 시기를 나누어서 90일 가운데서도 좀 기간을 나눠서 학습 전략을 다르게 해야 된다. 이런 말을 저희가 잘 들어요. 그러면 이 시기별로 어떤 종류의 차별화된 학습 접근이 좀 필요할까요? 제가 여기 수능 담당하면서 여러 군데 이렇게 인터뷰를 나왔었는데 이 질문은 지금 여기에서만 나왔어요. 와. 사회자분의 아주 이그직관 있고 ]이죠. 통찰력 있는 질문이 저희 팀이 이렇습니다. 이 질문으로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예, 예. 구분해야 되거든요. 봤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공부는 계속하지만 시기별로 그 타이밍이 있어요. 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예. 그 해왔던 것을 보면 네네. 8월 9월은 지금까지 해온 공부 충실하게 반복하기입니다. 반복하기. 예. 예. 지금까지 안한 새로운 공부에 시간을 투자하면 안 된다. 아, 이젠 정말 선택과 집중인데 지금까지 했던 거에 집중을 해야 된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 수능과 모의평가 기출 문제와 EBS 수능 연계 교재로. 지, 지, 지속적인 반복학습을 해야 하고요. 음. 기출문제를 통해서 선지의 분석력을 갖추고 자주 틀리는 문항은 오답노트를 활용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8월과 9월의 학습법입니다. 아, 조금 전에 장학관님이 아주 요점으로 딱 이렇게 잡아서 지금까지 해온 공부에 충실하게 반복해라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네. 자, 8, 9월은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10월은 어떻게 하면 어, 될까요? 10월은 이제 한달반 정도 남은 시점이죠. 그렇죠, 그렇죠. 어, 최종 마무리 실전 시간표에 맞춰 공부하기입니다. 아... 일주일에 4에서 5회, 네번에서 예. 다섯 번 정도는 수능 시간표 그대로 오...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로 실전 감각을 유지합니다. 오... 그리고 시험 시간 내에 자신의 문제풀이 순서에 익숙해지도록 연습을 해야 하고요. 예, 예. 또 하나 중요한 것은 8시 40분에 수능이 시작해서 예. 제2예고가가 오후 5시 45분에 끝나거든요. 네. 이 시간에 맞춰서 컨디션을 조절해 줘야 합니다. 맞아요. 이게 저희가 너무 긴장하다 보면 그때에 가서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한 뭐 이렇게 배아픔이라든가 복통 뭐 이런 것도 호소하고 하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이 시간표대로 하다 보면 많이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한 So, we have just now discussed the key features of this year's Sunung, which is the structure remaining largely unchanged, where the Korean language and mathematics will both retain a combination of both common and elective sections, whereas English and Korean history will be graded on an absolute scale, while the elective inquiry section will allow up to two subjects from either social studies or the science section. And for the year three students in high schools, are met meticulous approach to preparation will be essential at this point of the time in order to secure a stable and competitive score so what we have also heard notably is an increasing number of top tier science uh, section or science stream students that are opting for social studies subject and this is so called the Sattam run. And we heard that traditionally many universities used to require two science electives for the admission. But since last year, a growing number of institutions have removed this mandatory science requirement, which consequently led to a great number of science stream students now selecting the relatively less demanding social studies subject. So this means that people who already chose the social studies and not the science should be just able to continue on your own way and not being swayed by any of these changes that are happening around you in your environment and just go on. We also heard about some tips that you should be able to note when you are preparing for this examination and also some recommended that adjusting one's study approach between now and the final month before the exam. So we heard about how to differ your study strategies between this month, next month and in October. 자 저희가 아주 좋은 꿀팁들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험생들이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경쟁력을 높여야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해야 할 실전 대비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네. 첫째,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처럼 수능 기출 문제를 통해 문제 유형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기출 문제 중요하죠. 네. 둘째. 시험이 어려운 것은 시간 내에 해결하는 겁니다. 아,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 말고. 네. 예. 그래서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로 계속 반복해야 합니다. 음. 셋째, 시험 문제는 무조건 1번부터 끝번까지 순서대로 푸는 것은 아닙니다. 아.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문제풀이 순서에 익숙해지는 것이 방법입니다. 그렇게 정말 고민할 것도 많고 전략도 많은데 유형별로 아무래도 그 넘버가 번호가 다르기 맞습니다. 때문에 그거 먼저 이렇게 내가 공략을. 예. 사실 저희가 심리학적으로도 봤을 때 너무 이렇게 사람이 스트레스 받거나 압박을 받으면 잘할 수 있던 것도 못하게 되고 예, 그렇잖아요. 놓치고 예. 잘안 읽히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장학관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내가 잘하는 거 먼저 맞습니다. 하면은 자신감도 이렇게 좀더 예, 올라가니까 예. 좀더 다른 어려운 문제들도 쭉쭉 풀어나갈 수 있는 예. 어떤 원동력이 더될 수도 있겠군요 예, 예. 자 그런데도 또 취약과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이런 취약과목을 보완하는 방법이라던가 앞으로 9 2일남았어나 어떻게 하면서 오히려 학습 의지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이런 수험생들을 위해서 극복할 수 있는 전략이 있다면 한 말씀해 주시죠 예. 취약과목 보완을 위해서는 지금까지 해왔던 영역에서 실수를 지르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실수를 줄이다. 실수를 줄여야 한다. 어. 그래서 자주 틀리는 문항은 오답 노트를 활용해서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예. 실수로 틀리는 것은 모르고 틀리는 것보다 더 아프거든요. 맞아요. 예. 아, 지금 들어도 그냥 생채기가 난 것처럼 아픈데 예. 실수만 안 하자 이런 예. 마음으로 예예. 예. 그리고 학습 무지가 떨어졌을 때는 지금까지 본 시험 중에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거죠? 가장 잘 봤던 모의고사 어... 그 시험지를 다시 풀어보면서 네. 그때 기억을 떠올리며 공부를 하면 좀 자기의 에너지가 올라갈 아... 수 있어요. 이것도 역시 같은 맥락이에요. 네. 내가 잘했던 기억을 다시 맞습니다. 한번 느기하자 일단 여러분 실수는 정말로 안 됩니다. 우리 예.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실수가 없도록 지금 이 시점에 좀 어렵다 이건 좀 나한테 어려운 과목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답 노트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작성해봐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좀더 자신감이 올라갈 수 있도록 다른 또 도파민 그런 자극제 이렇게 현혹되기보다 내가 잘했었던 그런 모의고사 다시 한번 풀어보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장학관님 모시고 이렇게 말씀 나눠보고 있는데요. 또 우리 광주시 교육청 차원에서 이 수험생들이 안정적으로 수능 준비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학습 지원 프로그램들도 있죠. 대학 입시는 수시와 정시로 나뉘기 때문에 예. 우리 광주시 교육청은 수시와 정시를 균형 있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다른 어느 교육청보다 잘하고 있다고 좀 자부하는 부분인데요. 네. 일단 우리 교육청에서는 이제 고삼 수업생에게 수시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수시 대비 집중 상담을 하고요. 음. 그리고 수능 대비 자체 모의평가라는 광주 최종 완성을 예. 8월과 10월 두 차례 89명의 선생님들이 개발해서 직접 보급을 합니다. 이야 대단해요 정말. 그리고 어 수능 대비 마무리 학습법, 수능 지도를 꾸준히 했던 선생님들께서 네. 마무리 학습법 영상을 제작해서 보급하고요. 네. 그리고 수시에는 면접이 있습니다. 음. 10월에는 호남권 면접을, 11월에는 11월에는 서울권 면접을 대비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수능 시험 이후에 예예. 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정시 대입전 전략 설명회를 하고요. 오, 네? 정시에 응시하는 학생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12월에는 집중 상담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So, what we have just talked about is that from this point forward, which is about 90 days before the actual exam, there are most effective ways to strengthen the real exam performance. He mentioned three things as paramount, and the first one was, as the saying goes, know your enemy and then know yourself. So, familiarize yourself thoroughly with the patterns in the past papers of the exam. And, second one was to to recognize the real challenges that lie in the solving all questions within the time limit so do not use more time than necessary on difficult questions but move on and be able to allocate your time wisely. The third one was never feeling obliged to solve questions in the printed order because all the number of the questions are actually arranged per types and they are fixed. So, if you are confident with the questions that you are very good at, you will be able to familiarize yourself with the whole paper and be able to boost yourself with your more academic capabilities and be able to excel better. There are also tackling weaker subject methods. Or overcoming tips in motivation, he just mentioned that to show up the weaker areas, you should be able to focus on reducing mistakes. Because if you get any questions wrong, because not because you don't know, but because of a mistake, it will be even more sore. So do make a, a focus on the reducing mistakes and the familiar unfamiliar topics first. So an error log will be remaining one of the most effective tools. And when motivation weighs revisiting the mock exam in which you. Perform the best. So, again, this is the same technology or the technique because in psychology, we all know that if we are confident in something, that will be able to boost all our work efficiency or our work capabilities, work performances. So, do remember, do revisit the mock exam that you had taken before and you had excelled in it so that you will be able to carry on and boost yourself with the motivation as well. 자 그리고 올해부터 좀 달라진 점 중에 또 하나가 이 수능 응시 원서를 온라인으로 예. 지금 작성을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 이 관련해서 좀 안내와 지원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수험생들이 듣고 있다면 자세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주는 올해부터 수능 응시 원서 온라인 사전 입력이 도입이 됩니다. 사전 입력, 예. 응시 원서 온라인 사전 입력은 수험생이 직접 컴퓨터 또는 스마트기기 핸드폰을 활용해서 직접 응시원서를 온라인으로 사전 입력하고 음. 발급된 가상계좌로 응시수수료를 납부한 다음에 네. 접수처를 직접 방문해서 본인 확인 후 최종 접수를 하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만 하는 게 아니군요 네. 온라인으로 사전 입력을 하고 마지막에는 접수처에 가서 꼭 확인해야 됩니다 아, 네. 두 가지 스텝이 있어요 이게 네. 지금 처음 도입된 처음 시스템이죠 넷스, 처음 도입된 시스템이라 우리 교육청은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온라인 사전 입력 기간은 8월 20일 9시부터 9월 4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음. 원활한 수능 원서 접수를 위해서 각 고등학교의 수능 원서 접수 담당자를 대상으로 7일에 연수를 실시했고 네네. 바로 오늘 3학년 진학 부장을 대상으로 수능 원서 작성 시 유의사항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렇게 바뀐 이유가 있을까요? 어, 실제 수능 접수가 예. 현장에 가서. 스, 원서를 직접 작성하고 네. 확인해서 은행에 가서 납부하다 보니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류도 생기고 그랬었거든요. 아. 그래서 직접 본인이 온라인으로 사전 입력하면 접수처에 가서는 어 계좌로 응시 수수료가 납부돼 있는지 아. 본인 여부만 확인하고 접수증을 주는 구조입니다. 아, 훨씬 편하게. 편해질 겁니다. 그렇군요. 네. 하지만 올해 처음 도입되다 보니까 혼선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장학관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실수 없도록 누락 없도록 진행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Now there is from this year, 수능 application submitting online. So this is a new change that has been implemented. We just heard about in detail about how you must be able to do this on yourself. So the candidate of the exam you should be able to register online first and then on site you should be able to go and confirm that you are this person. 자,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수능 관련해서 우리 장학관님 모시고 말씀 나눠 보고 있는데요. 이 수능 기간 동안 이 남은 기간 동안이요. 저희가 뭐 학습적으로도 준비할 꿀팁들이 있겠지만 또 심리적으로 또 생활 면에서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어 수능은 실력 70 그날의 컨디션 30. 오. 실은 그게 바뀔 수도 있죠. <laughs> 맞아요. 네. 엄청 중요하잖아요. 예, 예. 하루에 시험을 보는 거라서. 맞아요. 그래서 이제 생활과 심리 관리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좀 적절한 운동과 산책, 음. 명상을 통해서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하고 네. 무엇보다도 건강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아프면 아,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정서적 안정과 체력 유지를 위해서는 수면 리듬, 예. 그 식습관, 운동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들 유지하고 네. 수능 시험이 다가올수록 불안감이 커지거든요 그렇죠. 사람이라 이때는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학부모 예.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정서적 지원도 매우 중요합니다. 맞아요. 사실은 저희가 막 불안감이 커지면은 될 일도 안 되니까요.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저희가 가지고 지금 계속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루틴. 계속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다 보면 수능 당일에도 앞으로 오늘 했던 것과 똑같은 그런 성적을 낼수 있을 거라고 어쩌면 더 좋은 성적을 낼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저희 정훈탁 장학관님과 계속 말씀 나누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광주 지역 수험생들에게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말씀 많이 해주신 우리 장학관님께서 수능 92일을 앞둔 오늘 지금 꼭 전하고 싶은 격려 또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 길게는 초중고 12년, 짧게는 고등학교 3년간 대학 입시라는 목표를 향해 꾸준히 달려온 우리 수험생 여러분, 이제 92일 남았습니다. 어, 조금만 더 힘내길 바랍니다. 우리 교육청도 수능 시험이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순간이 시작될 그날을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광주 고삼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도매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광역시 교육청 진학팀 정훈탁 장학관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